서초시니어를 위한 품격있는 놀이터 방배느티나무 쉼터에서는 지난 칠월 십팔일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이용자 간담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쉼터 소개, 이십사 년 상반기 소식, 운영계획 등 센터 전반에 관한 내용 전달과 더불어 쉼터 발전 방향에 대해 심도 있는 토의가 이루어진 대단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서는 새로 부임하신 권용현 관장님이 어르신들께 첫 인사를 드렸는데요. 관장님의 인사 말씀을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방배느티나무쉼터 신임관장 권용현입니다. 최근 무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에도 쉼터를 찾아주시는 어르신분들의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만큼 어르신들의 열정과 노력으로 만들어져 가고 있는 곳이 바로 방배느티나무 쉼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방배느티나무 쉼터는 어르신들이 더욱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공간임과 동시에 함께 만들어가는 쉼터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뜨거운 여름 어르신들의 넘치는 열정을 우리 방배느티나무 쉼터에서 마음껏 보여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